KOTRA가 우리 기업들의 해외 수출 지원에 적극 나섭니다. KOTRA는 미중 통상 분쟁과 미국측 이란 제재에 대응해 하반기 맞춤형 사업을 벌여서 어려운 통상 환경에 적극 대응할 방침이라고 이를 밝혔는데요. 권평오 KOTRA 사장은 지난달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해외 지역 본부장들에게 수출 플러스 전환에 각고의 노력을 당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차세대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IOT, AR, VR, 첨단 신소재 등 오 대 미래 유망 신산업 분야의 필요 인력을 분석한 결과 모두 십육만 오천 명인 거로 나타났습니다. 때문에 산업부는 앞으로 오 대 분야에서 인력 양성에 매진하고 인력 수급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방침입니다. 반도체 소재의 국산화율이 오십 퍼센트병을 넘지 못한 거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국제 반도체 재료협회가 추정한 재작년 반도체 국산화율은 오십 점 삼 퍼센트인데요. 업계에 따르면 올해도 같은 수준을 벗어나지 못한 거로 알려졌습니다. 문미옥 과기부 일 차관이 지난 일 일 국제원자력기구의 제십칠 차 인프로 포럼 개회식에서 중소형 원전 이용 확대를 위한 상생적 협력의 중요성을 밝혔습니다. 중소형 원전 이용을 확대하기 위해선 기술 보유국과 기술 이용국 간의 협력을 강화하는 게 필수란 겁니다. 도로 위의 지뢰로 불리는 포트홀은 차량의 타이어를 망가뜨리고 핸들의 급격한 꺾임 현상을 초래해 대형 사고의 원인이 되었는데요. 어제 특허청에 따르면 최근 장마철을 맞아 정부와 지자체의 관심이 급증하면서 포트홀 제거 관련 특허 출원이 크게 는 거로 집계됐습니다.